예, 안녕하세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이번 시간은 29번째 시간입니다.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요, 사랑 지키기입니다. 사랑은 시작하는 것도 어렵지만 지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네. 죽을 때까지 완성될 수 없는 사랑. 가슴 속에는 밤하늘의 별 같은 눈물이 가득하네. 사랑은 수많은 용서와 이해와 배려와 인내로 죽을 때까지 자신을 촛불처럼 불태우네. 사랑은 시작하는 것도 어렵지만 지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네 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에고가요, 초를 잡고 있는데 정말 이게 뜨겁고 아프면 어쩔까 싶기도 하죠. 초가 다 녹아버리면. 하지만 에고는 꿋꿋이 저 불씨를 보면서 안고 있습니다. 예, 저는 시에서 정말 와닿는 부분은요, 죽을 때까지 완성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예, 사랑은 완벽하지도 않고 완성이 없기 때문에 정말 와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를 잡고 있는 에고를 그렸어요. 정말 예뻐 보이죠? 우리 에고박스에 무엇이 들어있을지. 자주 등장하는 가위랑요, 테이프랑요, 빨간색 크레파스, 노란색 크레파스랑요, 지점토, 종이 있고요. 철사 조그만 거 하나 있습니다. 이걸로 무엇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일단 지점토를 뜯어보겠습니다. 지점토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렇게요. 약간 이게 단단해요. 말랑말랑하지는 않네요. 해보고 저는 약간 이걸로 아까 그 에고가 안고 있는 초 있잖아요. 그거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일단 여기 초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가끔씩은 이렇게 완성될 수 없는 그 사랑이 슬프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랑을 하고 있는데 왜 마음이 아프지? 싶기도 해요. 이 초를 잡고 있어서 촛농이 떨어졌나 봐요. 활활 타오르지 않습니까? 사랑은 활활 타오르니까 촛농이 떨어지는 거겠죠. 그러면 마음이 아프면 활활 타오르는 사랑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laughs> 짝. 초를 잘라보겠습니다. 이게 조그맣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꽂을 것을 만들어 봐야겠죠? 우리의 사랑을 위해서. 이게 약간 꼬불꼬불 되잖아요, 초가. 그래서 이렇게 꼬불꼬불 밑에 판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판을 한번 이거 잘라야겠어요. 자르고 철사를 꼽아보겠습니다. 이게 초 같죠? 여기 초를 붙여야 되는데 이제 테이프로 붙여보겠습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어디서 들었는지 까먹었는데 아프니까 사랑이다. 네. 사랑하는데 왜 아파요? 이해가 안 가요. <laughs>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자, 이게 테이프 없어도 되네요. 이렇게 예쁜 초 만들어 봤습니다. 손은 이렇게 됐고요. 예쁜 초입니다, 여러분. 안 꺼져요. 이렇게 오늘도 이 초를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아파 아파 하지만 이렇게 꿋꿋이 지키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아파도 사랑에는 상처도 있고 정말 기쁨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처받을 때는 정말 아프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계속 사랑을 하고 싶은가 봅니다. 이렇게 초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에고작가 정다혜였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